Hi there students. 달려라 제니쌤 제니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고이 삼십일 번 빈칸 문제입니다. 여러분, 주제와 무관한 빈칸은 없다라는 말 정말 많이 들어보셨죠? 귀에 딱지 않겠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한번 출제자가 되어보세요. 여기 빈칸을 뚫어야 되는데 아무 때나 뚫겠냐고요. 당연히 주제와 관련지어서 생각하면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Free play, 자유놀이는 is입니다. Nature's means, 그러면 수단이에요. 자연의 수단입니다. 근데 뭐의 수단이냐면 teaching, 가르쳐주는 수단인데요. 뭘 가르쳐요? Children에게 that절을, that they are not 빈칸, 너희들은 빈칸이 아니야를 가르쳐주는 그런 자연의 수단이래요. 그래서 자, 자유놀이를 해요. Free, free play를 해요. 여기 이거를 아이, 어린이, 어린이, 어린이들, 너희들 빈칸 아니야를 가르쳐 준대요. 빈칸 아니야. 그래서 이렇게 빈칸 앞에 부정어가 있으면 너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어린이들은 예쁘다 그랬어요. 그러면 당연히 빈칸에 뭐가 들어가야 되죠? 못생기지 않다. 이게 반대가 더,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빈칸 앞뒤에 이게 부정문이 있는지 부정적인 말이 있는지 잘 살펴봐야 됩니다. In play, 놀이 속에서. 근데 away는 이렇게 멀리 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출처, 출처가 누구냐면 서, 어른들, 어른들한테서 멀리 나와가지고 멀리 가죠. 자, 그렇게 해가지고 어린이들끼리만 노나보죠. Children really do have control. 어, 이거 지금 몇 번을 강조해요. Really 하고 강조하고 do 하고 또 강조하네요. 이거 강조의 do예요. 이게 진짜 그 일반 본동사죠. 어린이들이 진짜로 정말로 가져요. 뭘 가져요? 컨트롤을 가져요. 너무 하고 싶은가 봐, 이 말이. 그래서 강조 많이 했어요. 어린이들 통제권을 가지고 그리고 can practice, 연습할 수 있습니다. Asserting it. 그 통제, 그 통제권을 asserting. 그러니까 assert는 주장하다죠. 그걸 통제를 주장할 수 있는 그런 연습을 할 수 있답니다. 라고 했어요. <laughs> 지금 답이 나올 것 같아요. 지금 엄청 주, 그 강조하면서 어린이 너희들 컨트롤 통제 있어 그러잖아요. 그럼 여기 빈칸에는 뭐가 들어가야 될까요? 통제의 반대말을 생각해 보세요. 통제, 너 통제할 수 있어. 내가 다 어린이 너희가 통제를 해. 어린이 약하지 않아. 뭐 이런 말 들어가야 되지 않나요? 약하지 않아. 이렇게 빈칸 자리에 한번 고르러 가봐요, 여러분. 그래서 선택지로 가서 여기 보면 일 번 나는 시끄럽지 noisy하지 않아. 나는 조용해. 아니죠. Sociable. 나는 사교적이지 않아. 나는 집순이야. 아니고요. Complicated. 나는 복잡하지 않아. 되게 단순해. <laughs> 그런 말이고. Helpless. 나는 무기력하지 않아. 어, 어, 나는 무기력하지 않으니까 뭐예요? 나는 강해. 뭐 이런 거잖아요. 나는 control. 내가 컨트롤 다 할 수 있어. 정답 사 번 되겠죠.
Selective는 선별적인, 선택하는, 고르는, 그래서 까다로운 그런 말이거든요. 그래서 나는 까다롭지 않아. 나 되게 easygoing이야. Easygoing은 뭐 느긋한 성격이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정답이 사 번이 되겠고요. 이렇게 지, 지금 되게 빨리 끝나가지고 아까 그 재밌는 표현, 나 집순이야, 이 표현 좀 재밌어서 집순이가 영어로는요, homebody예요. Homebody. 그래서 뭐 I'm such a homebody. 그럼 나 완전 집순이야. 뭐 이런 말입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이게 문제가 해결되신 분들은 삼십이 번 넘어가시면 되는데 저는 내신 대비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남은 부분도 좀 보겠습니다. In free play, 그 자유놀이에서 children, 아이들은 learn, 배웁니다. 뭘 배우냐? 이 목적어를 배우죠. To make their own decisions, 자기들 스스로의 결정을, 의사결정 같은 걸 내릴 수 있는 방, 내릴 수 있는 걸 배우고요. 또 solve their own problems, 자기들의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배우고요. 여기 to 부정사가 이어지고 있죠. 또 create and follow rules, 자, 만들고 만들고 따라 규칙을, 그런 것도 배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get along with others, 다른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도 배우고요. 근데 as equals, equal로서 배우네요. 그러니까 동등한 것으로서 배워요. 동등한 사람으로서. Rather than, 그러면 당연히 그 뒤는 안 읽어도 이제 동등하지 않고 뭔가 위아래가 있는 거겠죠. As 뭐라기보다는 obedient. Obedient는 여러분 obey, 이거 obey, 이거 그 복종하다잖아요. 그래서 obedient는 뭔가 복종적인 것으로서, 혹은 rebellious, 얘는 또 여러분 rebel, rebel 이게 이제 막 반역자, 반항하다 그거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반역, 반항하는 것으로서의 subordinate. Sub은 아래예요. Sub이 그래서 subtitle 그 아래에 있는 자막을 말하죠. 그래서 subordinate는 아랫사람, 부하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뭔가 복종적이거나 혹은 반역적인 부하로서라기보다는 equal로서 이렇게 배우게 된다. In active outdoor play, 아주 활동적인 그런 야외 활동 속에서 children deliberately, 어린이들은 의도적으로 does themselves with, 스스로에게 이거를 가져다 준다는 거잖아요. 해준다는 거죠. 그래서 선생님이 언젠가는 이 do 가지고 설명해주는 수업이 한번 있을 수 있어요. 자, 그때까지 함께 해주세요. <laughs> Children, 어린이들은 의도적으로 자기 스스로에게 뭘 가져다 주냐면 moderate amount of fear. 그러니까 적절한 양의, 적당한 양의 두려움도 갖다 줘요. 그리고 they thereby, 그러므로 learn, 배우게 돼요. 뭘 배우냐면 how to control, 통제하는 방법을 배우게 되는데 not only their bodies, 자신의 신체를 통제하는 방법뿐만이 아니라 but also their fear, 음, 자기들의 두려움도 통제하는 방법을 배우게 됩니다.
In social play, 그래서 사교적인 플레이 속에서는 children, 어린이들이 learn, 배우는데 how to negotiate, 그러니까 협상하는 방법을 배워요. With others, 다른 사람들과. 또 how to please others, 다른 사람들과 즐겁게 하는 방법도 배우고, 그리고 마지막 의문사 투부정사로 how to manage and overcome, 관리하고 극복하는 법도 배웁니다. 무엇을요? The anger, 두려움을요. 근데 두려움은 두려움인데 어떤 두려움이냐면 that can arise. Arise는 이렇게 떠오르는 거죠. 그래서 뭔가 생겨난 from conflicts, 갈등에서 생겨날 수 있는 그러한 분노, 이런 것도 극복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None of these lessons, 아무것도, 뭐 중에 이러한 교훈들 중에 아무것도 can be taught. 자, teach가 가르치다죠. 그럼 be taught는 가르치는 게 아니라 배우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교훈들 중에 그 어떤 것도 배울 수 있는 건 없습니다. Through 뭘 통해? Verbal means. 그냥 말로 하는 수단으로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건 없어. 아까 다 active하게 그 free play를 하라고 했죠. 즉 하고 이제 세미콜론 찍고요. 즉 they can be learned. 걔네들은 학습되어질 수 있습니다. Only through, 오직 뭘 통해서만? Experience, 경험을 통해서만. 근데 그 경험은 이렇게 쉼표 찍었으니까 이렇게 그 경험은 free play가 바로 provide, 제공해주는 경험인 거죠. Free play가 제공해주는 주는 경험. 이제 이렇게 네, 쉼표 찍었으니까 쭉쭉 그냥 이렇게 하라고 하죠. 이렇게 해서 삼십일 번 문제, 빈칸 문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문제에서 만나요. See you next one. Bye. Student, 달려라 제니쌤 제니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고이 삼십이 번 빈칸 문제입니다. 빈칸이 조금 아래쪽에 있어요. Many early dot-com investors, 많은 초기의 닷컴 투자자들이 focused almost entirely on, 거의 전적으로 초점을 맞추었습니다. 어디에 초점을 맞추었다라고 할 때 반드시 on 써서 뭐뭐에 딱 붙어서 초점을 맞춘 거예요. 어디에? Revenue growth에. Revenue growth는 밑에 별표로 수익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수익에 완전 집중을 했대요. Instead of 뭐 대신에? Net income 대신에. Net income도 밑에 별표로 순이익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이 단어를 몰랐으면 조금 헷갈렸을 텐데 밑에 각주를 줬죠. 자, 이제 초기 투자자요. 초기 그 어디죠? 닷컴 투자자들은, 투자자들이 어디에만?
순이익보다는 뭐, 뭐에? 수익에, 수익. 그러니까 순이익이 뭐냐면 지출 빼고 남은 금액이잖아요. 근데 수익에만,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급여 줄 거 이런 거 말고 다 그냥 내가 벌어들인 돈, 아직 지출하기 전에 벌어들인 그 돈만 말하죠. 여기에만 집중을 많이 했대요. 어, many early dot-com companies earned most of their revenue. 그래서 많은 이제 초기에 그 닷컴 회사들은 이제 배, 어, 벌었대요. 대부분의 자신들의 수익을 from selling advertising space on their websites. 자, 자신의, 자신의 웹사이트에다가 광고 공간을 팔아가지고, 어, 수익을 많이 냈다고 합니다. 그래서 광고를 팔아서 그러면 닷컴 이제 이번에 회사들, 닷컴 회사들은, 회사들은 뭘 팔아가지고 광고를 열심히 팔아가지고 이 수익을 냈다는 거예요. 그래서 to boost, boost는 boo 하고 증가시키는 거. To boost reported revenue. 자, 보고된 수익을 증가하기 위해서 이 수익을 증가시켜줘야 투자자들이 기뻐할 거잖아요. 그래서 이 수익을 증가시키려고 some sites, 일부 이제 웹사이트들은 began 시작했습니다. Exchanging ad space. 음, 이 광고 공간을 교환을 시작했대요. 그러니까 교환했다는 건 뭐예요? 회사끼리 여기 또 다른 회사가 있겠죠? 그 회사끼리 광고를 교환하겠죠. 지금 어, company A, B 나오네요. 그러니까 아마 A 회사하고 B 회사가 있는데 이 광고를 서로 이제 교환을 해가지고 수익을 창출하겠죠. 그런 얘기를 하지 않을까요? Company A would put an ad, 광고를 놓곤 했대요. For each website, 자기들, 그러니까 A 회사, A 회사의 웹사이트를 위해서 on 어디다가 광고를 딱 실었냐면 Company B's 웹사이트예요. 그리고 Company B는 이제 이 뒤는 사실 읽지 말아야죠. 이거. 이거 당연히 뭐예요? B는 A에다가 실었겠죠. 같은 말을 하겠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제 읽어야 되겠죠. No money, 빨리 넘어가서 No money ever changed hands. 그 어떤 돈도 결코 changed 바꾸지 않았대. 뭐를 손을. 그러니까 손을 바꾸는 거는 주인이 바뀌는 거예요. 근데 돈이 주인을 안 바꿨으니까 서로 그, 그대로 있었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돈의 교환은 없었어. 돈은 서로. But 하지만 우리 그거 있죠. 돈은 흐름은 없었지만 하지만 each company 각각의 회사는 recorded 자 기록은 했어요. 무엇을? revenue. 네, 수익은 기록을 해야죠. 내가 이제 그 여기 가로 가로 수익 아시잖아요. 내가 A 회사가 B 회사한테 광고를 이제 받았잖아요. B 회사 거 광고를 실어뒀으니까 수익을 얻었을 거잖아요. 그 내용이죠. 넘어가고 and 그리고 이건 읽지 말고 넘어가고 expense 비용. 당연히 지출 비용. 당연히 A 회사도 B 회사한테 자기 광고를 실었으니까 그 비용이 나갈 거잖아요. 요거는 읽지 말아야죠. 여러분, 이런 거는 무조건 읽지 말라는 게 아니라 이해가 가면 읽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this practice 이 관행은 did little 거의 해주지 못했네. To boost net income. 그렇죠. 이 net income은 순수, 순수익은 뭐 증가시켜 줄 게 없잖아요. 왜냐하면 서로 주고받았으니까. 그래서 little이라는 부정어를 썼습니다. little은 거의 없는이라는 부정어잖아요. 그래서 거의 증가시켜를 주지 못했다. net income은. 그리고 빈칸이다. But 하지만 it did boost, 정말 증가는 시켰다. Reported revenue, 그러니까 보고된 수익은 수익은 아까 광고주님들이 좋아하시는 수익 자체는 이제 어쨌든지 간에 지출은 제거하지 않고 들어가는 거니까 수익 자체는 증가시켰다. 빈칸 net 수익은 증가시키지 않았지만 빈칸 골로, 고르면 될 것 같은데요. 아까 삼십일 번 엄청 빨리 풀었다고 얘는 뭔가 주장을 담거나 뭐 그러진 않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엄청 길게 계속 읽어야 돼요. 지금 simplify the web design 과정, 디자인 과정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Resulted in 그러면 어떠어떠한 결과를 내다. 여러분, result from 그러면 그 뒤에 원인이 붙어야 되고 얘는 결과죠. No additional cash inflow, 그 어떤 추가적인 cash 현금의 inflow는 안으로 들어오는 거잖아요. 안으로, 어딘가에 안으로 들어가는 거니까 유입. 그래서 현금 유입, 추가적인 유입 없었다. 네, 더 이상 추가적으로 뭐 들어오거나 그런 거 없잖아요. 그래서 이 번이 맞는 것 같고요. Decrease the salaries of the employees. 직원들의 급여가 감소했다. 자, 급여 이야기 하지 않았고요. 그다음에 여기 employee 같은 경우는 employee가 고용하다잖아요. 여기에 이이를 붙이면 고용 대상, 이알을 붙이면 고용의 주체. 그래서 이알을 붙이면 사장이 되고 이이를 붙이면 직원이 되죠. 얘는 사장이 되고 얘는 직원이 되죠. 자, 그 다음에 intensified competition. 아주 격렬해진, 격렬해졌다. 격렬해진 뭐가 됐죠, 이거? competition, 경쟁이죠. 누구 사이에? 회사들 사이에. 아니, 서로 이렇게 서로 주거니 받거니 했잖아요. 경쟁하지 않았죠. Triggered, 유발시켰다. Conflict, 갈등을 on 어디에다가 the contents of web ads, 웹 광고 내용에다가. 내용 가지고 내용 뭔지도 모르겠고요. 내용 갈등도 없어요. 서로 주거니 받거니 했어요. 그래서 정답은 이 번 고르고 삼십삼 번 문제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저는 내신 대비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마무리까지 지을게요. This practice, 이 관행은 was quickly, 재빨리 put to an end. 이게 집어 넣어졌잖아요. To 어디 쪽에? 끝, end, 끝으로 집어넣어졌으니까 끝이 났다라는 거예요. 끝났다. Because 왜냐면 accountants들이, 회계사들이 felt 느꼈기 때문인데요. that절. It did not meet. 이게 충족시켜주지 못했다라고 느꼈기 때문이래요. 뭘 충족시켜주지 못하냐면 the criteria. 기준을 충족시켜주지 못했기 때문에. 무엇의 기준이냐면 the revenue recognition principle에, 그러니까 그 revenue 수, 그 revenue 뭐예요? 수익. The recognition은 뭐 인식, principle은 원칙, 기준 그런 거죠. 그래서 수익 인식 원칙 뭐 이런 거 기준 이제 이거 좀 이상하잖아요. 그러니까 수익 뭔가 어차피 소용없는 거잖아. 그래서 그것을 충족시켜주지 못했기 때문에 빨리 이런 관행이 끝나버렸다라는 거고요.
여기에서 여기 accountant요. 여기 account가 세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써서 여기 뒤에다가 에이엔티가 붙었죠. 그래서 이런 에이엔티나 이엔티가 붙으면 음, 앞에 동작의 주체가 돼요. 그래서 뭔가를 막 세주는 사람, 세주는 주체, 뭐가 되죠? 회계사가 되고요. 예를 들어서 도와주다 assist 있죠? 거기다 ant 붙이면 assistant가 되면서 도와주는 주체, 뭐 조수, 비서 이런 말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하나만 더 할까요? 꼭 사람이 아닐 수도 있어요. pollute가 뭐예요? 오염시키다잖아요. 그래서 오, pollute에 이제 ant가 붙어서 pollutant 그러면 오염의 주체, 오염원 이런 말이 만들어집니다. 자, 그럼 저는 이렇게 삼십이 번 빈칸 문제 마무리 짓고요. 다음 문제에서 만날게요. I'll see you next one. Bye.